깊은 산골 마을에 오래된 등불 하나가 있었어. 나무로 만든 기둥에 매달려 매일 밤 조그만 불꽃을 흔들며 마을 어귀를 지켰지. 옛날에는 사람들이 밤마다 등불 곁에 모여 이야기를 나누고 길 잃은 이들도 그 불빛을 따라 마을을 찾곤 했어. 등불은 늘 뿌듯했지. 내가 이 마을을 지키고 있구나. 그런데 세월이 흐르며 전깃불이 들어왔어. 밝고 반짝이는 가로등이 줄지어 서자 사람들은 더 이상 등불을 찾지 않았어. 아이들은 말했지. 저건 너무 희미해서 쓸모없어. 등불은 마음이 무거워졌어. 나는 이제 필요 없는 걸까? 어느 날 거센 폭풍이 몰아쳤어. 비바람에 전깃불은 모두 꺼지고 마을은 순식간에 암흑에 잠겼지. 사람들은 깜깜한 길 위에서 두려움에 떨었어. 어떡하지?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. 그 순간 어둠 속에서 작은 불빛 하나가 깜박였어. 바로 그 오래된 등불이었어. 오랜만에 켜진 등불은 세차게 흔들리면서도 꺼지지 않았어. 사람들은 그 불빛을 따라 서로를 찾고 안전하게 집으로 돌아갈 수 있었어. 폭풍이 지나간 뒤 마을 사람들은 등불 앞에 모였어. 작지만 내 덕분에 무사히 돌아올 수 있었어. 등불은 그제야 미소 지으며 속삭였어. 내 불빛은 크지 않아도 어둠 속에서는 누군가에게 희망이 되는구나.